안녕하세요. 야, 일단 들어가!
안녕하세요.
들어가!
안녕하세요. 우리 우리 구독자입니다. 하하하.
오늘은 조태완이라는 사람이랑 같이
이 사람은 우리 미안합니다.
할 건데요.
그, 그, 이 사람,
야, 들어와, 들어와. 내가 있는 대로 들어와. 아니, 들어오라고!
이 사람, 이 사람은
시작!
좋아요 주세요.
아이! 뭐래.
어이, 공항, 어이, 공항, 나 저, 어, 어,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라고 했죠.
근데 나 구독자 십칠 명인데?
십칠 만이요? <laughs> 야, 겁나 웃긴데? 야, 구독 눌러주시고, 박유빈이 이상하다면, 어, 어, 좋아요를, 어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이번엔 자, 어, 박유빈이 웃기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아니, <laughs> 아니.
아니, 왜? 내 채널, 내 채널, 내 채널.
아니, 아니, 멤버가 이상해요.
어, 이상한 뭐 어쩌라고? 내 사람이, 내 사람,
게임스타일. 아, 멤버 그냥 뽑지 말걸 그랬나요?
어, 나,
시작! 아, 나 왜 이렇게 느려?
나 시작.
아, 아, 됐다.
나 초보야.
도도도도도.
넌 초보예요.
뭐. 나 초보했어. 나 진짜 초보야. 이걸로는 초보야.
어? 아니,
나 이걸로 초보인 거 알지? 근데 이걸로는 없는 거 알지?
야, 야, 팔아. 얘네 팔아.
왜?
팔아. 나 이거 기분 나빠.
안 돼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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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레벨업 했어.
그냥 팔아도 그냥 우리, 우리 돈 벌어, 돈 벌어.
오타쿠 타쿠 센스.
야, 너 그거 놓고 놓고.
너가 높은 제모다에서 떨어진다. 이렇게
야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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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니 성대, 야, 야, 나 니 성대모사 알겠다.
당황하고 있었는데. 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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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얘, 너, 너 성대모사 알아.
어.
놓고 놓고 하늘에서 너는 떨어져 죽은
아니야, 나, 나 이거야.
그다음에 떨어져.
난 이거야. 넓고 넓은 바닷가 익사한 나의 길이 당황하고 있었는데 한 사람이 다가와 건너보다는.
야, 얘 더 이상하다, 나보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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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니는, 니는 나보다 이상한데, 더.
<laughs>
니가 이상한 사람이면 니가 더 이상하게.
나 원래 이상한 사람이요.
어, 그럼 왜 아까 내가 이상했다고 그랬지? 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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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내가 잘못했.
기모디. <laughs> 아, 뭔 소리야, 방금.
나.
아니, 왜 계속 빙 소리가 나는 거야?
음,
누가 음 하는 거야?
음,
<laughs> 왜 저래?
나, 어.
윙, 윙, 왜?
야, 근데, 너 정말,
야, 나 앞으로 가 안 돼! 아, 됐다.
아니, 차라리 그거 하는 게 낫지 않아? 너 그냥 공짜로 서비스로 진짜.
야, 그냥 나 그걸로 할까? 그거, 그거 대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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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머리로 할까?
어, 어, 그 집에서
그 예전에 그거 대머리였던 그걸로?
어,
예전에 진짜 대머리였었잖아.
진짜, 진짜, 진짜.
어, 어, 진짜 대머리였지.
근데 왜 니는 케이크가 근데 그렇게 머리 큰데?
어, 내 친구가 박살냈어.
그거 지워. 그거 지워.
못 지워. 박살냈어, 애가.
아니, 있잖아. 니 그냥 계정을, 야, 그러면 그냥 니 계정 삭제해.
그래요. 아이씨, 그러면 안 되지.
아니, 니 계정 삭제하면 될 거 아니야.
나 어디 있게, 나 어디 있게, 나 찾으면 진짜 찾기 대모.
나 뭔가, 나 아까 너 찾았거든. 근데 바닷가에 있던데, 니.
나 어디 있게?
어, 니 바닷가에 있지.
나한테 닿이면 진짜, 진짜, 진짜 그거다. <laughs>
야, 이제 이 영상은 제 거입니다. 자, 이제 이, 이, 이 영상은 제 거야.
여러분,
자, 쭉쭉쭉.
여러분, 근데요, 진짜 멤버가 재밌으면, 어, 뭐야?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니.
야, 야, 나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.
물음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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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음표. 아, 시끄러워.
안 돼?
아, 시끄러워. 아, 진짜 시끄러워. 괴물처럼 소리를 지르마.
어, 내가 원래, 저 원래 소리 질러.
애 괴물이야, 원래.
어, 맞아. 니도 괴물이잖아.
어.
근데 앞에 거 다 파세요.
<laughs>
알겠죠?
같은 종족이야.
야, 앞에 거 다 팔아야.
야, 나, 나 어디 있게? 이거 찾으면 진짜 그.
야, 그럼 찾으면 니, 니 영상도.
싫어. 그거 안 해.
응, 어차피.
안 한, 안 한다 했다.
오케이. 야, 야, 앞에 거 팔아라.
야, 나, 나 집,
야, 앞에 거 팔아라고 했다.
재설정 왔어.
앞에 거, 나 앞에 거 좀 팔아줘.
팔았어.
다 앞에 거.
팔았어.
니 것도 팔아, 니도 팔아.
있는 거 다 팔았어.
나이스.
왜? 니만 돈, 돈 벌려고?
아니, 방구뽕 하려고.
안 돼!
야, 뭐가 안 돼? 나 방구뽕 하는데.
방구풍 하지 마. 더러워. 어, 왔다. 안녕. 안녕, 못생긴 나야.
이거 왜 못생기는?
아예, 애, 애 못생겼어. 애 못생겼어.
어, 이거
너? 아니, 아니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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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
아이, 시끄러워 죽겠네! 아, 살려줘. 아, 이거 주- 소리 줄여야겠다. 아, 너무 시끄럽다. 악마 화장실 죽여.
이 악마장 근데 바로 <laughs> 야, 누구보다 빠르게, 번개보다 빠르게, 야, <laughs> 맞지? 야, 누구보다 빠르게, 번개보다 빠르게 뭐냐, 봐봐.
응? 어디?
봐봐. 얘가 아까 누구보다 빠르게, 번개보다 빠르게?
진짜로? 어, 진짜네? 어?
예?
예? 예?
야, 네, 이장해, 이장, 이장, 이장.
어, 이 장 시작. 야, 일단은 영상 마치겠습니다.